안녕하세요, 융닥TV 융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융원장입니다. 오늘은 앞선 영상에서 예고해드린 것처럼 눈과 눈썹 사이가 좁으면 눈썹하 거상수술을 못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타 병원에서 눈썹하 거상수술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보다 보면요, 이 수술에 대한 많은 오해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흔하게 오해하는 것이 이 눈썹하 거상 수술을 받으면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지기 때문에 거리가 좁은 사람은 이 수술을 못 받는다 라고 하는 오해예요. 오늘은 이 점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눈꺼풀이 처지고 쌍꺼풀이 묻히게 되는데요. 이를 교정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눈썹 자체를 올려줘서 늘어진 눈꺼풀이 따라 올라가게 하도록 하는 눈썹 거상 수술 방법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수술 방법으로는 이마 눈썹 거상 수술과 눈썹 상 거상 수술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눈썹 아래 늘어진 눈꺼풀을 제거하면서 처진 눈꺼풀이 올라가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이런 수술 방법을 눈썹 하 거상 수술이라고 이제 하죠. 세 번째, 늘어진 눈꺼풀 자체를 제거하면서 동시에 이 피부를 말아 넣어서 눈이 더 잘 떠지도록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런 방법을 상안검 성형수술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이 눈썹 거상수술과 눈썹 하 거상수술을 혼동하는 병원들이 더러 있던데요. 이 두 수술은 완전히 다른 수술이기 때문에 이 둘을 구별을 해줘야 돼요. 눈썹 거상이라고 하면서 눈썹 하 거상을 설명하거나 눈썹 하 거상이라고 하면서 눈썹 상거상 또는 눈썹 거상을 설명하는 병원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눈썹 거상 수술은 그야말로 눈썹을 올려서 이 올라간 눈썹을 따라서 눈꺼풀이 올라가면서 눈이 가볍게 되는 그런 방법이고요. 눈썹 하 거상은 눈썹은 그대로 둔 채 눈썹 아래에 있는 눈꺼풀을 잘라서 거상하는 그런 방법이죠. 이 둘을 혼동하게 되면 전혀 다른 설명이 되니까 반드시 구별해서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이마 눈썹 거상이나 눈썹 상거상은 말 그대로 눈썹 자체를 위로 이동시킴으로써 늘어진 눈꺼풀이 따라 올라가게 되고 눈이 시원하게 되는 그런 수술인데요. 이런 수술로 인해서 눈썹의 위치가 위쪽으로 이동되기 때문에 눈썹과 눈 사이에는 넓어지는 특징이 있는 수술이죠. 이러한 수술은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서양인들에게 주로 필요한 수술인데요. 서양인들의 경우에는 골격 구조상 눈과 눈썹 사이가 좁고 나이가 들면서 더 좁아지기 때문에 이를 넓혀주는 수술이 필요하죠.
서양 환자들과는 달리 우리나라 환자들을 진료하다 보면 나이가 들어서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졌는데 이게 너무 싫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환자분들은 거의 없어요. 상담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 환자들 대부분은 나이가 들면서 눈이 처지니까 눈이 무거워요, 쌍꺼풀이 작아졌어요, 눈이 작아졌어요, 시야가 가려서 이마로 눈을 떠야 돼요, 이마로 눈을 뜨니까 이마에 주름이 심해졌어요, 바깥쪽 피부가 처지면서 눈물이 흐르고 피부가 짓물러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환자분들의 대부분의 불편한 사항들이고요. 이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수술을 결정하게 되는 것 같아요. 따라서 우리나라 환자들을 진료할 때는 처진 눈꺼풀을 올려줘서 이를 개선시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고요. 오히려 눈썹을 올려서 눈썹과 눈 사이를 멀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물론 눈썹을 위쪽으로 이동시켜주면 눈꺼풀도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눈꺼풀 처진 것들 개선되겠지만, 눈썹을 상방으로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이마 거상 수술처럼 넓은 범위의 수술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것이죠. 이마 거상 수술처럼 넓은 범위의 수술을 싫어하시는 환자분들께 큰 수술 없이도 눈썹을 위쪽으로 옮겨주는 눈썹 상거상 수술을 권해주는 병원들이 더러 있는데요. 이 눈썹 상거상 수술은 눈썹 하거상 수술에 비해서 수술 흉터가 더 남고요. 다시 재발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이런 수술을 권하지 않는 편이에요. 또 눈썹 상거상 할 때는 눈썹이 떨어지는, 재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눈썹을 이마 뼈에 있는 골막에 고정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눈썹은 정상적으로 뼈에 고정되지 않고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런 구조물이에요. 근데 이런 구조물을 비정상적인 위치인 이마뼈에 고정을 하게 되면 눈썹의 모양이 어색해질 수 있고 움직일 때마다 불편감을 초래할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죠. 이렇게 골막 고정으로 인해서 생기는 단점을 감수하면서까지도 골막 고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게 되면 고정된 부위가 느슨해지기 때문에 이 눈썹이 다시 처지게 되는 원인이 되고요. 눈썹이 처지면서 흉터도 벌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눈썹 상거상 수술은 좋은 수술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처진 눈 성형 때 이 눈썹 상거상 수술을 하면 안 좋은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원래 주제로 돌아와서 눈썹 하거상 수술을 하고 나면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니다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눈썹 하거상 수술은 눈썹을 그 자리에 두고 눈썹 아래에 늘어져 있는 피부와 근육을 제거해서 위쪽으로 올려주는 그런 수술인데요. 실제로 수술을 해보면 눈썹은 아래로 처지지 않고 늘어진 눈꺼풀만 위로 올라가면서 눈썹에 고정되기 때문에 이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는 변화가 없고요. 눈꺼풀 처짐만 개선되는 그런 수술임을 알 수가 있어요. 거상이란 이름을 쓰는 성형수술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안면 거상 수술이죠. 안면 거상 수술은 귀 앞에 절개를 해서 늘어진 피부와 근막을 제거한 뒤에 위쪽으로 고정해주는 수술인데요. 이 수술을 받게 되면 늘어진 이 볼살이 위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귀 앞에 피부를 잘라냈다고 해서 귀와 입과의 거리가 가까워지지도 않고 귀가 내려오지도 않죠. 눈썹하 거상 수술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눈썹 아래 늘어진 피부와 근육을 잘라줘도 눈썹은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눈과 눈썹 사이가 가까워지지 않는 것이죠. 눈꺼풀만 올라가게 되는 그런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눈썹하 거상 수술 시에 눈썹 밑에 조직을 잘라낼 만큼 눈썹이 내려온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안면 거상 수술 시에 귀 앞에 있는 피부를 잘라냈을 때 처진 볼살이 위로 올라가지 않고 귀가 내려온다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실제로 그런지는 임상 사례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처진 눈꺼풀을 개선하기 위해서 눈썹 밑에서 이 정도 폭의 피부를 잘라내도록 디자인을 했고요. 눈썹 밑에 있는 조직이 제거가 되면서 처진 눈꺼풀이 올라가게 되고 이 숨은 쌍꺼풀이 나오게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는 수술 전과 크게 차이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이 잘라낸 것만큼 눈썹이 아래로 내려오게 된다면 눈꺼풀 늘어진 것이 그대로 남아 있겠죠. 그러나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그런 일은 생기지 않고요. 눈꺼풀이 위로 올라가면서 숨었던 쌍꺼풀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이 눈썹하 거상 수술 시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과 눈썹 사이가 좁으면 수술이 안 된다 라고 설명하는 병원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환자분들께서 혼선이 있으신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은 병원에서 눈썹하 거상 수술 시 눈썹 밑 조직을 제거하면 눈썹이 내려와서 이 사이가 좁아지거나 눈과 눈썹이 붙는다 라고 설명을 많이 하잖아요. 이 설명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수술 중에 수술 한쪽과 안 한쪽을 비교하는 사진을 기록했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사진을 보시면 눈썹하 피부 절제를 하면 눈썹이 내려온다 라는 설명과는 다르게 이렇게 1cm가량 절제를 해서 눈썹하 거상 수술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눈썹이 내려오지 않고 좌우 눈썹의 위치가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눈썹의 위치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눈과 눈썹 사이는 변화가 없고 늘어진 눈꺼풀만 위로 거상이 되는 것이죠. 수술 전후 사진을 보시니까 바로 이해가 되시죠? 정상적으로 수술하게 되면 눈썹하 거상 수술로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지지 않게 되니까 문제가 되지 않고요. 막연하게 눈썹 아래 조직을 제거하니까 사이가 좁아진다 라는 잘못된 설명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환자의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수술 전에 이 눈꺼풀이 늘어져서 쌍꺼풀 라인과 아이라인이 거의 붙어있는 그런 모습이죠. 수술 후 9개월째 모습을 보면 처진 눈꺼풀이 잘 거상이 돼서 아이라인과 쌍꺼풀의 라인의 간격이 넓어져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환자처럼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경우라도 눈썹하 거상 수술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 환자의 경우에는 늘어진 피부를 1cm가량 절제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술 후의 모습을 보면 눈과 눈썹 사이가 잘 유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수술로 눈과 눈썹 사이가 붙거나 간격이 좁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죠. 누차 말씀드리지만 눈썹 하거상 수술로 인해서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지지는 않고요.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서 눈썹 하거상 수술을 하지 못한다는 설명은 잘못된 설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따라서 눈과 눈썹 사이가 좁기 때문에 이마거상을 해야 된다 라는 설명은 틀린 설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마거상 수술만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마거상 수술을 한다는 것이 좀 더 정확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눈과 눈썹 사이가 좁기 때문에 눈썹 상거상을 추천하는 병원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 의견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도 눈썹 하거상 수술이 충분히 가능한데 굳이 흉터가 더 남고 재발의 가능성이 높은 눈썹 상거상을 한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죠. 어때요? 설명을 들으시니까 좀 이해가 되시죠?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경우에 눈썹 하거상 수술을 하지 못한다는 설명이 왜 잘못된 설명인지 이해가 되시죠? 앞으로는 눈썹 하거상 수술을 받으실 때 눈과 눈썹 사이가 붙을까봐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눈썹 하거상 수술로 이 눈꺼풀 늘어짐이 100% 교정이 될까? 라는 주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